안녕하세요. 한국인터넷진흥원 블록체인 핀테크팀 이승호 선임연구원입니다. 저는 오늘 디지털 자산 신뢰성 검증 관련한 해외 동향을 발표를 할 예정이고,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중심으로 좀 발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제 디지털 자산에 관련해서 신뢰성 검증이 어떤 제도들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기술적으로는 어떤 항목들을 확인을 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국내 가상자산에 대한 현황부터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삼월에 이제 특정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흔히 이, 어, 약칭해서 이제 특정금융 정-, 어, 특정금융거래정보법에 대해서, 그러니까 특정금융정보법에서 가상자산에 대한 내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는 가상자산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가상자산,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한 내용, 그리고 가상자산 사업자의 신고 방법 등에 대한 내용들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법률에 따르면 가상자산은 전자적 거래 또는 이전이 가능한 경제적 가치를 지닌 전자적 증표, 이러한 가상자산을 매도, 매수, 그리고 교환, 이전, 보관, 관리, 중개, 알선 등의 영업을 하는 자를 가상자산 사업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법에서는 이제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한 내용은 있지만 이 가상자산 사업자가 취급하는 가상자산에 대한 내용은 따로 포함이 되어 있진 않고, 이 취-, 가상자산 사업자가 취급하는 가상자산은 가상자산 사업자의 자율적인 심사 기준에 의해서 현재 상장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코인 마켓캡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일 기준으로 전 세계 가상자산에 대해서 좀 살펴본 결과 가상자산은 약 이만 개, 그리고 시가총액은 약 천이백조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에서 발표한 이십일 년도 하반기 가상자산 사업자 실태조사 결과 국내 가상자산의 종류는 약 육백이십삼 종, 그리고 시가총액은 오십오조 원입니다. 시가총액 오십오조 원이 저는 한 어느 정도 규모인지 잘 파악이 되지 않아서 이제 코스피를 기준으로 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삼성전자, 그리고 엘지 에너지 앤 솔루션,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엘, 어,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에 이은 시가총액 오 위에 해당하는 금액이 바로 시가총액 오십오조 원입니다. 이렇게 시가총액이, 어, 코스피 오, 오 위에 해당하면서, 그리고 여기서 일평균, 어, 일평균 거래 규모를 보면 십일 점 삼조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일평균 거래 규모가 작년 이십일 년도 코스피의 경우 십오조 원, 그리고 금년도의 경우에는 오조 원에서 육조 원의 일평균 거래 규모에 해당, 해당된다고 합니다. 이렇듯 가상자산은 이제 많이 발전해서 가상자산 시장의 경우에는 많이 성, 많이 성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 사업 계획은 가득하지만 기술력이 검증되지 않는 가상자산 프로젝트에 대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상자산 발행 사업자들은 그럴듯한 사업 계획과 여러 공시들을 통해서 투자자, 투자 자금을 유치를 하고 그런 투자, 투자된 가상자산을 팔아서 차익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내재 가치나 비전이 전혀 없는 가상자산들이 많다. 그리고 하지만 이런 가상자산들에 대해서 투자자가 일일이 찾아보고 검증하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또한 요즘 많이 발생하고 있는 가상자산 사기 중에 이제 개발자가 이제 코인 발행 등을 통해서 가상자산 프로젝트를 발표한 뒤 투자금을 모으고 중도에 그 포기하는 러그풀 사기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러그풀 사기는 전체 가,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전체 가상자산 사기 피해액의 약 삼십 퍼센트, 삼분의 일 정도 해당된다고 합니다. 이렇듯 가상자산 투자자는 해당 가상자, 해당 가상자산의 정보를 면밀히 살피고 제삼자의 감사를 받았는지 확인을 해야 되지만 투자자가 그걸 일일이 확인하기는 쉽지 않은 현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저는 이제 해외에서는 이제 가상자산 관련해서 검, 어떤 검증을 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해외에서는 미국 뉴욕주와 그리고 일본에서 가상자산 관련해서 검증을 하는 체계가 있었고, 이 사례에 대해서 좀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 뉴욕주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 유월에 이십사 엔와이씨알알 파트 이백이라는 가상자산 관련된 법을 제정을 했습니다. 이 법을 살펴보면 이제 가상자산 사업자는 이제 흔히 BitLicense를 보유하고 있는 사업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BitLicense를 가지고 있는 가상자산 사업자가 취급 중인 가상자산을 변경할 시에는 이제 뉴욕 금융감독청 엔아이디에프에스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미국의 가상자산 사업자 현황을 살펴보면 이 BitLicense를 보유하고 있는 가상자산 사업자는 삼십일 개 기업으로 현재 국내 가상자산 사업자 규모도 삼십오 개 기업 정도 됩니다. 국내 가상자산 사업자와 유사한 규모라고 할 수 있고, 이러한 가상자산 사업자가 취급 중인 가상자산의 종류는 백오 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래 그린리스트 등재 가상자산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 이것, 이 그린리스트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린리스트 등재된 가상자산은 스물네 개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미국 뉴욕주에서 가상자산 사업자가 신규 가상자산을 취급을 희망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는 뉴욕 금융감독청으로부터 사전에 가상자산 취급 승인을 받은 후 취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린 리스트에 그린 리스트라고 하는 이 목록이 있는데 이 그린 리스트 목록에 등재된 가상자산의 경우에는 가상자산 사업자가 자유롭게 가상자산을 취급이 가능합니다. 또한 가상자산 취급 정책 인증을 받은 사업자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가상자산 취급 정책의 인증을 받은 사업자의 경우에는 자유롭게 가상자산을 취급 가능합니다. 이 취급하는 가상자산에 대해서는 추후에 뉴욕 금융감독청에 통보만 하면 됩니다. 먼저 그린 리스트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린 리스트는 이제 뉴욕 금융감독청에서 쉽게 가, 어, 가상자산 사업자들이 쉽게 가상자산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리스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제가 만약에 어, A라는 코인을 현재 음, A라는 코인을 발행하는데 A라는 코인이 그 B, C, D 가상자산 사업자 세 곳 이상에서 취급 승인을 받은 경우에 그린 리스트 등재 요건에 해당돼서 등재 준비를 뉴욕 금융감독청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뉴욕 금융감독청에서는 웹사이트에 그린 리스트 등재에 대해서 발표를 하고 이제 규제, 내부 승인, 안정성 및 건전성 등에 대해서 그린 리스트 사용 대기 기간, 기간 후에 그린 리스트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그린 리스트 사용 대기 기간은 최대 육 개월까지 대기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그린 리스트 사용 대기 기간 동안에는 아까 앞서 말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일 번이나 아니면 삼 번의 경우에만 해당이 되고, 이제 그린 리스트가 최종적으로 사용이 확정이 가능하면 이제 누구나 이제 그린 리스트에 올라온 가상자산에 대해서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요 이 세 번째 어 잠시만요. 요 세 번째 항목에 대해서 가상자산 취급 정책 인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예를 들면 A라는 가상자산 사업자가 있는데 A라는 가상자산 사업자는 이 가상자산 가상자산을 제가 만약에 어 B라는 코인을 이제 A 어 저희 가상자산 사업 어 저희 가상자산 사업자가 사용하고 싶으면 자체적인 상장 정책에 의해서 어, 상장, 어, 그 심사를 하고 그 A라는 코인을 상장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미국, 미국 뉴욕주는 그 가상자산을 상장하는 그 평가, 그 가상자산 사업자가 가상자산을 평가하는 취급 정책에 대해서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뉴욕주에서 보-, 어, 말하는 거는 이제 거버넌스가 보장되어 있는지, 그리고 위험 평가와 모니터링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를 미국 뉴욕 감독청이 평가를 해서 가상자산 취급 정책을 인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상자산 취급 정책 인증을 확인을 해보면은 이제 위험 평가 부분에 이제 기-, 이제 새로운 가상자산 채택을 위해서 기술, 시스템, 사이버 보안 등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코드 결함 등 블록체인 위험에 대해서 가상자산 사업자가 가상자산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는지, 이런 기술적인 블록체인 기술에 대해서도 확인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상자산 취급 정책의 인증을 받게 되면 자유롭게 가상자산을 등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누구나 이제 가상자산 취급 정책의 인증을 받으려고 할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기술적인 가-, 그 가상자산 사업자가 그 가상자산에 대한 기술적인 평가를 꼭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할 수 있, 의미합니다. 예, 그리고 미국 뉴욕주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제 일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 오월 자금결제법을 개정하면서 자금결제법 내에 육십삼 다시 이에서 이십이를 추가하면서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한 내용을 추가를 했습니다. 어, 일본 역시 이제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한 내용 중 이제 취급 중인 가상자산이 변경될 경우에는 이제 일본 금융청에 신고를 하도록 나와 있습니다. 그 일본 가상자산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 좀 확인을 해봤는데, 일본의 경우, 에, 일본 가상자산 사업자는 총 삼십이 개 기업이 있고, 그리고 이 가상자산 사업자가 취급하고 있는 가상자산의 종류는 오십이 개가 됩니다. 그리고 미, 미국 뉴욕주와 비슷하게 이제 그린리스트 가상자산이 있는데 이거는 열아홉 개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경우에는 이 화이트리스트라고 하는 그 화이트리스트에 포함된 가상자산만 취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까 뉴욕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본에서도 이제 가상자산 사업자가 신규 가상자산 취급을 희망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일본 암호자산 거래업 협회 및 일본 금융청의 심사 후에 가상자산을 취급 가능합니다. 암호자산 거래업 협회는 이제 암호자산, 예를 들면 이제 가상자산 사업자들이 있는 협회로서 어 약 한 그 가상자산 사업자 수만큼 거의 협회에 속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경우에 이제 원래 그린 리스트라는 제도가 없었는데 올해 삼월부터 이제 그린 리스트라는 제도가 좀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일본 같은 경우에는 가상자산을, 어, 가상자산을 어, 만약에 제가 저희 거래, 어, 저희 이제 가상자산 사업체에서 이제 가상자산을 취급을 하고 싶으면은 매번 암호자산 거래업 협회나 일본 금융청이 심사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어, 그린, 어, 이런 대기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기준으로 약 팔십 건의 대기가 발생을 하게 되면서 엄청난 비효율성이 발생을 하게 되면서 일본에서는 이제 그린 리스트라는 제도를 좀 도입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역시 그 미국 그린 리스트와 유사하게 그린 리스트에 등재되면 가상자산이, 그린 리스트에 등재된 가상자산은 협회의 심사 없이 자유롭게 가상자산 취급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취급하는 가상자산에 대해서는 이제 취급 전, 취급 전에 일본 금융청에 통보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본의 경우에는 그린 리스트 등재 요건으로 가상자산 사업자 세 곳에 의해 취급 승인된 가상자산, 그리고 가상자산 사업자 뭐 A라는 가상자산 사업자가 먼저 가상자산을 취급했으면 그 가상자산 사업자가 육 개월 이상 취급한 가상자산, 그리고 취급과 관련해 암호자산 거래업 협회가 별도 조건을 요구하지 않는 가상자산, 그리고 이 가상자산이 이제 부적절한 특수사유가 없는 가상자산으로 가상자산의 내용을 해당을 하면은 그린 리스트에 등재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본의 경우에는 무조건 가상자산을 모두 심사를 받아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가상자산 심사 내용에는 이제 가상자산 활용도, 블록체인 개요, 이제 프로젝트의 사업성, 부가 토큰, 블록체인 플랫폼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가상자산 화이트리스트의 심사 항목은 약 백여 개 정도 됩니다. 이 백여 개를 일부 항목만 지금 표현을 한 거고요. 이 백여 개 항목에 대해서 이제 일 점부터 삼 점까지 좀 점수를 부여를 해서 이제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좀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가상자산 활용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장에 대한 내용 그리고 기술적인 내용에 대해서 좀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개요 부분에 보면 이제 거래소, 거래소와 이제 연동되는 부분, 그리고 일반적인 지갑에 대한 부분, 그리고 뭐 에이엠엘디 프로젝트가 적법한지에 대한 여부, 그리고 블록체인의 스왑에 대한 특징들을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사업성에 대해서도 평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가 토큰이라고 해서 이 가상자산에 연결된 이제 토큰에 대해서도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연결된 토큰이 이제 smart contract가 이제 코드가 미비점이 없는지, 그리고 이 토큰으로 인해서 이제 블록체인 mainnet에 영향을 준 사례가 없는지 등을 이제 평가를 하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블록체인 플랫폼이라고 해서 이제 노드, 어, 노드의 안정성, 그리고 보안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testnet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좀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어, 일본 사례에서 보면은 가상자산에 대해서 단순히 사업성으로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기술적인 항목들까지 전부 평가를 해서 이 가상자산을 가상자산 사업자가 취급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미국 뉴욕주와 일본 사례 외에 이제 민간 어 이제 일반 기업에 대해서 이제 일반 기업이 디지털 자산 신뢰성 검증하는 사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와이즈 레이팅스인데요. 이제 와이즈 레이팅스사에서는 총 사백육십육 개의 가상자산에 대해서 신용 등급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가 기술에 대한 부분이고 옆에가 이제 마켓에 대한 부분입니다. 거기에 대한 등급들이 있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신용 등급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가상자산을 들어가게 되면 어, 들어가게 되면 가상자산에 대한 정보들까지 이렇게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의 와이, 와이즈 레이팅스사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던 개발자 측면 그리고 투자자 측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개발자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transaction의 속도, 그리고 smart contract 지원 여부, 통화 정책의 정교함 등 이제 와이즈 레이팅스가 기준을 가지고 있는 평가 항목들을 가지고 그 레인지를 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 맞춘 등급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기업 사례 중에 이제 국내 쟁글사에서도 이제 가상자산 신뢰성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와이즈 레이팅스와 마찬가지로 가상자산에 대한 신용 등급에 대해서 발표를 하고 있고, 가상자산에 대한 기술, 그리고 token economics, 그리고 milestone 성과, 그 뭐 질적 평가 등 여섯 가지 평가 항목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각 평가 항목에 대해서 이제 리포트를 발, 발행을 해서 기술적으로는 왜 십오 점이 나왔는지 각각에 대한 설명들, 그리고 token economics가 이게 십구 점으로 나와 있는데 왜 십구 점이 나와 있는지 이제 평가를 하면서 했던 정보들에 대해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면은 쟁글 같은 경우에는 mainnet 프로젝트와 dApp 프로젝트로 두 개를 나눠서 구분을 하고 있는데, mainnet 프로젝트는 아까 앞선, 앞선 발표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코인에 대한 내용들이고, 이제 dApp 프로젝트는 이제 토큰에 대한 거라고 쉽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 아, 죄송합니다. mainnet 프로 mainnet 프로젝트와 dApp 프로젝트로 나눠지는데, dApp 프로젝트는 이제 그 흔히 말하는 이제 이더리움 기반의 뭐 게임 엑시 인피니티를 예를 들면 엑시 인피니티에 대한 엑시, 엑시 그 토큰에 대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mainnet 프로젝트와 dApp 프로젝트 모두 이제 기술적인 면에 대해서 좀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사업성뿐만 아니라 기술적인 면까지 전부 고려를 해서 이제 그 등급 평가를 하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디지털 자산 신뢰성 검증을 위해서 이제 미국 뉴욕주와 일본에서 하는 가상자산에 대한 평가 방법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제 디지털 자산이라고 하면은 큰 범위지만 저는 이번 발표에서 이제 법적인 정의가 있는 가상자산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만 좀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어 미국 뉴욕주, 일본에서 모두 이제 그린리스트라는 제도를 통해서 쉽게 가상자산이 그 취급할 수 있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었고, 미국 뉴욕주 같은 경우에는 가상자산 사업자 대상으로 이제 취급 정책에 대한 프로세스 인증, 이거를 받, 어, 받게 되면은 내가 만약에 그린리스트나 그리고 실제 이제 뉴욕 금융감독청으로부터 평가를 받지 않더라도 자유롭게 가상자산을 취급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책 프로세스 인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해외 사례들을 좀 살펴보면서 이제 디지털 자산에 좀 그 투자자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도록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디지털 자산에 대한 기술적 측면의 신뢰성 검증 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